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랫동안 7080 세대인 50대 이상의 통기타 동호인들의 레슨을 해오고 있는데요. 자, 요즘은 추세가 통기타라도 애드립도 하고 필인도 넣고, 그죠? 오브리도 하는 그런 연주를 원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연주하시려면 다 스케일들을 연습하시지 않습니까? 특히 pentatonic 스케일 5개 폼 열심히 외우지만 실전에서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손가락도 굳어가시고 또 많은 스케일들을 외우기도 힘드시고, 자, 어떻게 활용할지도 모르겠고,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스케일보다는 패턴을 주로 사용해서 우리가 오브리나 필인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자, 영어로 치면요, 우리 문법들 쫙 공부하신 다음에 문법 마스터하고 나면 이제 대화할 거야, 말할 거야, 이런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요즘. 그죠? 문장들, 대화할 수 있는 문장들을 외우고 또 단어들을 외우고 숙어들을 외우고 그리고 적재적소의 그 문장 속에서 단어들을 바꾸어 활용하시게 되면 많은 대화가 가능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스케일만 열심히 친다고 오브리나 필인, 애드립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처럼 나이가 드신 분들은 50대 이상, 60대, 자, 이런 분들은요, 스케일 외우는 그 시간보다는요, 패턴들을 코드 진행에 따른 패턴들을 익히셔서 그 패턴들을 반복, 확장, 변형, 응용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훨씬 우리가 실전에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교재를 만들었는데요. 자, 패턴을 가지고 우리가 연습할 수 있게 해놨고요. 각 예제마다 제가 어떤 스케일을 사용했고 어떻게 연습을 했는지 설명이 다 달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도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 보시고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교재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